안녕하세요. 시계 매니아를 위한 재밌는 정보 워치 매거진입니다. 오늘은 롤렉스 서브마리너의 끝판왕 밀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밀섭이란 밀리터리 서브마리너의 줄임말입니다. 재밌는 사실은 셰프이자 방송인인 고든 램지가 미국 프로그램에서 서브마리너를 차고 시식하는 장면이 방영되었습니다. 이걸 본 해외 네티즌들은 저것은 분명히 밀섭이다, 아니다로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밀섭은 왜 롤렉스 서브마리너의 끝판왕일까요? 밀섭은 한 번도 시중에 판매된 적이 없는 시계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롤렉스가 영국 해군에 공급하기 위해서 천 개가 조금 넘는 수량을 생산했으며 지금은 세계에 백팔십 개 정도만 남았다고 합니다. 가격은 최소 수억대이며 보존 상태가 좋고 출처 증명이 잘 된 것은 가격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특징을 살펴보시면 외형적으로 다른 시중에 파는 일반적인 서브마리너랑 다릅니다. 대표적인 차이로 먼저 시계 한가운데 T마크가 있습니다. 이는 발광물질인 트리티움을 뜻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계줄이 나토 스트랩입니다. 나토 스트랩이란 천 재질의 시계줄입니다. 일반 서브마리너는 보통 스틸이죠. 마지막으로 시침을 잘 보세요. 시침이 일반 서브마리너는 메르세데스 핸즈라고 해서 벤츠 로고 마크 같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밀섭은 오각형 칼 모양이라고 해서 소드 핸즈라고 불립니다. 이 밖에도 베젤과 시계 뒷면 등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인 가운데 T마크, 나토 스트랩, 오각형 시침은 롤렉스 매니아라면 꼭 알아야 될 밀섭의 특징들입니다. 이 밖에도 보증서가 있어야 진정한 밀섭이겠죠? 아무리 빈티지라도 중국의 짝퉁 위협에서 자유로운 것은 아닙니다. 보증서는 언제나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밀섭의 모델 번호에 대한 정보입니다. 서브마리너 하나에도 수백 개의 모델 번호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레퍼런스 넘버라고 합니다. 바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밀리터리 서브마리너는 세 종류 모델 넘버가 있습니다. 오일삼, 오일칠, 오일삼, 오일칠 더블 레퍼런스입니다. 세 가지 다 아주 희귀하고 비등하게 비쌉니다. 아주 쉽죠? 간단히 더블 레퍼런스 소개 모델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면 천구백칠십구 년에 롤렉스는 아주 짧은 기간 동안 lug 밑에는 오일칠 번, lug 사이에는 오일삼이라고 적힌 모델을 영국 해군에 공급합니다. 이 모델이 바로 오일삼, 오일칠 더블 레퍼런스라고 불립니다. 이 모델은 이천십육 년에 홍콩 필립스 경매에 나와서 한화 약 이억 삼천삼백만 원에 낙찰되었으며 이천십칠 년에도 뉴욕 경매에 나왔고 낙찰 금액은 미공개였습니다. 사실 빈티지 롤렉스의 세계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보다는 당연히 훨씬 복잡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일삼 번 모델이 메르세데스 핸즈를 가진 것도 있고 전시 상황을 위한 오일사 번 모델도 존재하긴 합니다.
하지만 너무 디테일한 것보다는 간단하게 기본을 알자는 뜻에서 만들어 봤습니다. 이상으로 시계에 대해 알아가는 재미를 드리고자 노력하는 워치매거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